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이번 정례회는 이천십구 년 제삼 회 추경예산안과 이천이십 년 본 예산안을 심사하는 회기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동시에 다가오는 새해를 새롭게 설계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일반회계 세출 규모는 전년도 본예산 대비 천이백십구억 천구백만 원 감소한 이천사백육십팔억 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 쪽 기타 특별회계 세출 규모는 전년도 본예산 대비 오십구억 팔천오백만 원 증가한 이백십사억 오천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가 아닌데 근데 특생감정으로 하면은 통상 이 점 칠 배나 삼 배 주는 게 아닙니까? 이거 근데 오 점 삼 배로 준다 그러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뒤에 보면은 거의 다 이 배나 이 점 오 배 정도인데 여기만 유독 오 점 삼 배예요. 공시지가에.
근데 이게 실제 이제 임야지만 이제 인도로 또 도로로 아마 돼서 좀 감정가가 감정평가가 좀 올라간 걸로.
좀 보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 축분을 지금 대청비료에서 수거를 해가거든요.
예.
유입량이 많다 보니까 지금 농장에 축분이 많이 적체돼 있다는 얘기죠. 좀 구매를 특별히 해서 이거를 소진시켜 줘야만이 축분이 원활하게 자원순환이 되는 거 아닐까요? 어, 예외 조항을 둬서 좀 축분이 소진될 수 있도록 그런 거를 좀 한번 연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한강유역 환경청의 지침에 의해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가평 지역에서 발생하는 축분 소진에 대한 부분은 긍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효티비가 공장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는 가평 군민이 군에서 축산하시는 분들이 혜택을 받아야 되는 게 맞죠, 과장님?
아, 그 부분은 이제 저희 분야가 아니라서 예, 제가 어, 이제 지원을 하면서 어떤 조건으로 교부를 하고 어떻게 운영하고자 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 좀 한번 나중에 알아보신 다음에 서면으로다가 좀 제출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과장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지금 저희가 요번에 스물일곱 분, 스물일곱 명이 증원했죠?
이십칠 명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공무직이나 그다음에 그 시간제까지 하면은 지금 천이백 명 정도가 육박하는데 맞죠?
이, 예, 맞습니다.
예, 파트까지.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조직 진단을 한번 좀 받아보고 내실 있게 인력을 좀 운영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 이십일 조에 어떤 항목을 봐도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지 강제 규정은 아니다.
그렇죠?
예.
업무 자체가 센터에서 하는 일이나 어린이집이나 학교에서 이와 똑같은 업무를 하고 있다. 혹시 인정하시나요?
근데 지금 그 저희가 그 시- 센터에서는 말 그대로 그 위생 영양 관리를 지원하기 위해서 있는 그
네, 한 가지, 예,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센터거든요. 예, 예.
강제 규정은 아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정례 제일 차 본회를 산회 선포합니다.